아, 이게 좀 팝콘이 좀 끌어주듯이
예. 근데 이게 오늘 새로 작업해서 그렇지 좀 타시다가 보면은 잘 나와요, 더.
자리 잡히고
예.
이런 것도 이씨유가 좀 관장하고 이러는 부분인가요? 약간 그런 거는
그런 건 딱히 없어요. 예. 원래가 나는 건데 순정 배기에서 이제 소리가 잡히니까 안 들리는 것 뿐이지.
터널 같은 데 들어가면은 이제 조금 이제 그러겠네요. 약간
그죠? 약간 근데 중고음으로 나와요. 소리가 웅, 막 웅 이러진 않고 웅 이러고 가요.
울림이.
이게 지금 가면 닫은 거예요. 그냥 순정이랑 비슷하죠, 그냥. 밖에서는 좀 나오죠. 약간 약간은 나올 건데 뭐 거의 순정도 밖에서는 약간 웅웅거리거든요. 거의 그 정도 수준이라 보면 돼요.
어, 이 정도 순정이네요. 이 정도면.
예, 예,
딱 저는 호불호가 딱딱 있어야 되거든요.
예, 예,
꺼지면 완전히 꺼지든지. 네이버 보내드렸습니다.
예.
빨라진 느낌이네.
<laughs>
<laughs> 참 이게 신기하네. 사람 체감이. 엔진도 똑같은데. 어, 이게 이게 톡 터지는 이 느낌.
난리 나. 그냥 다 갖고 와 그냥. 진짜 아벤타도르 소리 들리는데. 팝콘이 그냥 아니야, 이거 그냥 팍 터지는 거야. 그냥 팍 하고 그냥.